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알레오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알레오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여름장이 끝나면 랠리 온다, 알트코인 분할 매수 지금이 기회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마일스 도이처는 여름철 시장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 이 알트코인 매수 기간을 미리 설정을 해두고 이를 고정적 투자 전략으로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자, 그는 마지막으로 여름 시즌은 시장에 머물러 있는 자들에게만 기회를 주는 구간이다라면서 지금은 알트코인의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기보다는 더 낮은 가격에서의 선제적 매수와 전략적 헤지로 대비를 하는 것이 핵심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이 정점을 향해 올라가고 있어요. 정점을 향해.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향해 간다라는 거는요, 알트코인의 불장, 알트코인의 시즌이 시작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고래가 움직인다, 이 코인 대규모 매집에 들썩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암호화폐 시장이 롤러코스터 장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이른바 고래로 불리는 큰손 투자자들이 이 코인을 대거 매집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전문가들은요, 이 고래들의 이러한 매집 행보가 이 코인의 가격 방어에 기여했다라고 분석을 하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이에요. 고래 세력들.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이 말이 뭐겠습니까? 앞으로 있을 이 알트코인의 불장, 이거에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고래 세력들은. 이 고래들은요, 여러분들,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는 이런 투자들은 절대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래 세력들이 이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 코인이 알트코인 불장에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현재 이 고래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는요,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요 10번 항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바운스 토큰이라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3월 6일이 언젠가요? 자, 3월 6일, 3월 5일, 3월 6일. 자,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525%가 나왔어요. 그런데 번역기에서 뭐라고 나와 있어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525%가 나왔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여기 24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게임 빌드라고 되어 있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마찬가지로 옆에 이 게임 빌드에 대한 이 코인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빗썸으로 갑니다. 자, 게임 빌드 들어가서 자, 3월 31일 200%였죠. 자, 3월 30일. 자, 요때가 31일. 자, 요때가 31일이네요. 자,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예요? 205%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3월 31일 200% 이상 상승 예상이 된다. 그런데 205%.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걸 한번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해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 16,000원 구간 말씀드리고 저도 15,000원 구간에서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 손익이 9,100만 원이 났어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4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187%, 평가 손익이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걸 뭐 여러분들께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그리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무료 문자 메시지 이렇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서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바로 6월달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하는 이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서 요 11번 코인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쭉 나와 있죠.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요렇게 번역을 했어요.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